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준표 전 시장이 이번 대선에 많은 잡음을 내었죠. 그 중에 또 이준석이 또한 많은 잡음에 중앙에 서 있었죠. 본인이 뭐 단일화 안 한다. 단일화를 하려면 본인 앞으로 해라. 40% 넘는 어떤 지지율을 가진 김문수 선생님을 두고 본인 앞으로 같이 합세를 해라. 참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했죠. 그래서 이자하고 또 홍준표 전 시장이 같이 합세를 한다, 신당 창당을 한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요. 두 사람은 어떻게 끝까지 갈까? 또 이렇게 과연 두 사람이 맞는 사이일까? 이런 걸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홍준표 전 시장은요, 계사일주입니다. 바로 뱀띠가 되고요. 이준석이는 바로 85년생 소띠가 되는데요. 뱀띠가 소띠를 만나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나 이 좋아하는 사이가 언제까지 갈 것인가가 이제 문제가 되겠죠. 또 이렇게 음과 음이, 음일주와 음일주가 만났습니다. 바로 을일주와 기일주가 되죠. 음일주가 음일주는 뭡니까? 우리 자석의 원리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만나야 이렇게 영원히 가는데요. 이 같은 극이 만났다는 겁니다. 음일주가 음일주를 만났는 거죠. 결국은 아무리 붙여도 붙지가 않겠죠. 음은 양극을 만나야 오래 갈 수가 있는데 모든 것은 만물 만생은 플러스 마이너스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만나야 전기가 이렇게 오기도 하기도 하고 바로 또 배터리 충전이 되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모든 것은 음과 양이 만나야 되는데 음과 음이 만난 그런 사이가 되죠. 처음에는 굉장히 동질감을 느낍니다. 같은 꼴을 만났으니 늘 같은 보던 영화를 보는 거죠. 그러나 이 자석은 절대 붙지를 못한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홍준표 전 시장 왜 이렇게 변덕이 죽을까? 요 앞전에도 바로 정계 은퇴한다 하면서 또 가서 하와이 가서 매일 뭐 페이스북에 SNS에 글을 올리면서 분탕질 하는 것은, 본인은 이 역마살이 많아서, 역마살이 많은 거는 굉장히 분탕질도 많이 하지만 또 이렇게 많이 바쁩니다. 많이 바쁘고 멀리 가는 걸 또 좋아하고 이동수가 굉장히 많고, 또한 감정 기복도 굉장히 또 심합니다. 예, 그렇죠. 바로 또 을해일주 가지고 이 해월에 태어난 머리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나 그런 머리를 이제 옳은 데 쓰는 것보다는 분탕질에 많이 써서 이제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홍준표 시장 입장에서는 이준석이가 과연 필요할까요? 이준석은 바로 기일주, 기사일주인데요. 본인은 사주에서는 자, 여기 물먹은 나무가 땅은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 보이지가 않은데 이준석이가 땅으로 태어났단 말입니다. 그러면 내가 필요한 요소를 갖고 있어서 일단은 이준석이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또 이준석이 사주를 보면은 이 사주에는 물이 없어요. 근데 홍준표 전 시장은 물바다 사주거든요. 태어나기는 을목으로 태어나지만 물바다 사주다. 사주의 전체가 물이다 말입니다. 근데 2월에 땅은, 음력 2월의 땅은 양력 3월 31일이거든요. 음력 2월의 땅은 잘 물을 먹지를 않습니다. 왜냐 4월 5일 돼, 5월 돼야 땅에서 물을 흡수하죠. 이 많은 겨울, 특히 겨울물, 11월 달에 그냥 추운 차가운 물을 음력 2월의 땅에는 물을 먹지 않으니까 결국은 뱉어내는 거죠. 이 물을 많이 먹어버리면 오히려 독수가 되죠. 독수, 독과의 법칙에서 결국 독나무에는 독이 열리게 되는데, 이준석이는 결국 이 독나무를 먹게 된다. 독나무죠. 그렇죠. 자기네 필요 없는 나무가 되니까 독나무가 되는 거죠. 또 그렇죠. 근데 홍준표 시장 입장에서는 이 땅은, 예, 음력 2월의 땅은 자기인데 뭔가 선목이 돼서 이 땅을 말려주거나 따뜻한 햇빛을 주거나 이런 역할을 하지 못해요. 땅은 땅인데 젖은 땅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홍준표 시장인데도 큰 덕이 되지 않는. 예, 그러나 껍질은 그냥 뱀띠와 소띠가 만나서 천생궁합으로 만난 같지만 이 속을 살펴보면은 결국은 찢어질 사이고 왼수가 될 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얼마 가지 못해서 아마 서로 간에 또 원망하고 분탕질되고 니 탓 내 탓 될 수 있는 그런 사이다. 결국은 물과 기름처럼 같이 함께 갈 수는 없는 사이다. 이렇게 저는 보겠습니다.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음일주들은 또 뒤끝이 굉장히 많습니다. 양일주들은 화끈하고 기질이 좀 강해도 뒤끝은 뭡니까? 별로 없는데 음일주들은 늘 남을 씹고 곱씹어요. 그래서 하와이 가서도 계속 분탕질을 하는 거죠. 나를 좀 알아달라, 나의 분을 좀 풀어달라, 뭐 이런 계속적으로 정계 은퇴한다 해놓고 30분도 안 지나고 계속 그런 거는 뭡니까? 나를 알아달라는 역마살, 또 나를 또 뭡니까? 나를 이렇게 내가 앉아서 존재한다는 존재의 의미, 여러 가지를 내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음일주들은 뒤끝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준석이도 음일주들은 그렇게 또 뒤끝이 많아서 둘 다 뒤끝이 많아서 나중에 헤어질 때는 굉장히 서로를 이제 분탕질뿐만 아니라 서로 씹을 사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뒤끝이 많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분명히 두 사람은 함께 갈 수도 없고 함께 가면 다음에는 멀리 아주 멀리 왼수가 철천지 왼수가 되면서 서로를 원망하게 되는 그런 사이입니다. 우선 보기에는 서로 내가 필요한 거를 같아서 가까이 가지만 이것은 독수 독과가 되는, 결국은 독나무를 가까이 하게 돼서 서로 간에는 분탕질이 되고 나중에 원망하는 사이가 되고 철천지 왼수가 되는 그런 궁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준석이는 요번에 뭡니까? 합당 같이 단일화를 못한 것이 천추의 아마 한이 될 거고요. 홍준표도 아마 이번에 분탕질하는 것이 보수 우파 쪽에는 철천지 왼수가 되는 가슴에 한을 심어준 그런 사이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팔봉쌤입니다.